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프로야구 이 가을 야구가 한창입니다. 지금 2위를 가리기 위해서 이 LG와 키움이 지금도 2, 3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가을 야구에는 출전하지 못했던 롯데 자이언츠. 자, 이대호 선수 올해 마지막으로 은퇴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롯데에서 가장 좋은 홈런 타점, 타율, 아무튼 대단합니다. 자, 이대호 선수 정말 프로야구 팬들에게는 눈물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이대호 선수 지금 창원지법에서 오늘 재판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이대호 선수의 광고인데 이 이대호 선수의 타격하는 모습 아래 이 38 광땡입니까? 화투패를 놓은 도박을 연상시키는 이런 광고가 지금 물의를 빚었습니다. 오늘 이대호 선수와 이 광고를 낸 업체 간에 법적 다툼이 있었습니다. 결과는 이대호의 승이었습니다. 자, 대한민국 프로야구, 저는 이 롯데 자이언트 팬이기 때문에 또 프로야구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 이대호 선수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열광했던 시절이 많습니다. 전 세계를 통틀어서 이 홈런 연속 기록, 또 대한민국 프로야구에서 7관왕, 타격 7관왕을 했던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런데 역시 상업적 이익을 위해서는 이런 선수의 명성조차도 악용하는 사람이 있는가 봅니다. 오늘 창원지법에서 열린 재판, 이대호가 이겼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중에는 프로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관심이 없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스포츠 하나 정도는 좋아하면 건강에도 좋습니다. 자, 이대호 선수 정말 특유의 그 체격, 저도 이대호 선수랑 한번 만나서 사진을 찍어본 적이 있는데 몸집이 정말 큽니다. 자, 최근 은퇴한 전 롯데 자이언츠 프로야구 선수 이대호 선수가 본인 얼굴 사진과 화투패 그림을 섞어놓은 광고물에 대해서 사용금지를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창원지법에서 이를 인정했습니다.
창원지법 제21민사부 이 권순권 재판장은 이대호 선수가 모 대리운전업체 측을 상대로 낸 초상권 등 침해금지 가처분 신청을 일부 인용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대호 선수는 은퇴 전인 지난 7월 한 대리운전업체와 광고 모델로 출연하기로 하고 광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업체는 TV, 라디오, 포스터, 전단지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홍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대호 선수 측에서 업체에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법원에 초상권 침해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이 계약 조항의 모든 광고물은 사전에 시안을 검토하고 합의를 통해 공개하기로 했지만 이를 지키지 않고 그냥 일방적으로 내보냈다는 겁니다. 문제의 광고물은 이대호 선수의 사진 아래 화투패 그림을 넣거나 38 광땡이라는 문구를 적은 현수막 전단지 등이었습니다. 대리운전업체의 전화번호를 강조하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대개 이 대리운전은 전화번호를 익숙하게 하기 위해서 38 광땡 뭐 이런 문구를 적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대호 선수 측은 화투 그림이 좋지 않은 이미지를 연상시키는 데다 해당 전단지가 이미 도시 전역에 대거 뿌려진 점에 대해 항의를 했습니다. 이대호 선수 측은 합의 없이 제작된 광고물들을 모두 수거 폐기할 것을 요청했지만 일부 광고물이 여전히 수거되지 않자 계약 해지 및 가처분 신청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정말 이대호 선수 같은 참 몇 년 프로 선수사에 이게 몇 명이 나오겠습니까? 이런 대선수를 이렇게 상업 광고를 통해서 도박 이미지를 연상시키는 짓을 하는 게 맞는 겁니까? 재판부는 회사 측은 광고 계약 규정을 위반해 이대호 선수와 합의하지 않은 광고물을 제작 사용했다. 이대호 선수가 불법 도박 사이트 업체를 홍보하는 걸 연상시켜 이대호 선수의 명예, 신용 등의 치명적 훼손을 가져왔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광고 계약은 이대호 선수가 계약 해지 의사를 통보한 지난 9월 9일 적법하게 해지됐으므로 해당 시점부터는 이대호 선수의 이름, 사진 등을 포함한 광고물을 제작 사용할 권리가 없고 인터넷 사이트에 올려진 광고 영상 등도 삭제라고 판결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간단한 문제 같지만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지금 정치도 그렇고 지금 대한민국에 명예로운 사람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어렵게 탄생한 스포츠 스타를 광고업체가 이런 식으로 명예를 더럽힌다. 아무튼 이대호 선수 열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원지법의 판결을 환영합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